네, 업데이트 됐고요. 네, 정말 관심 가는 캐릭터가 나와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들어오자마자 엉덩이를 베개에 비비고 있는 엄청난 처자가 저를 반겨주고 있거든요. <laughs> 아니, 네, 엄청나죠?
뭐 필요하신 거라도.
오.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라고 불러주세요.
로엔? 그러면 얘가 흰 색깔이 로엔이고 검은 색깔이 그린인가? 네, 네, 지금 보비고 있죠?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얘를 명함을 얻어야 되고요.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라고 불러주세요.
명함이랑 그 다음에 카드를 해방을 시키려면 이제 중복을 한 개 뽑아야 돼요. 총 2개 뽑아보도록 할 건데 체험 한번 해봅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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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도 하네요. 발레리나 컨셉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공격, 공격. 저게 지금 치마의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것 같죠? 네, 요런 느낌. 그 다음에 스킬, 일반 스킬.
베베 로페,
요즘 유행하는 다리 찢기 모션이 있고요.
베베 로페.
그 다음에 궁극기 모션 한번 보겠습니다.
우린
언제나 함께야.
오, 우린 언제나 함께야 라고 하네요. 그 성우분이 다른 것 같은데?
우린
언제나 함께야.
오, 이렇게, 사망 모션 이고요. 이거 부활 모션도 있는 걸로 아는데 지금 체험에선
우린
언제나 함께야.
볼 수가 없나? 야, 지금 딱, 오, 자세가, 예, 딱 준비됐죠, 지금? 딱 저 자세가 준비된 자세. 바로 이제 가능한, 아무튼 그런 자세를 하고 있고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라고 불러주세요.
혼돈의 기사. 포지션도 한번 봐야겠죠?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라고 불러주세요.
궁극기가 블랙스완을 소환하여 함께 싸운다. 얘가 블랙스완인가 아니면 뒤에 애가? 앞에 애가 로엔이고? 블랙스완은 아래 조건에서 강력한 마무리 스킬을 사용한다. 블랙스완 소환 해제 시, 사망 시. 소환물에 소환하는 거네요. 네. 그리고 스킬이 전환된다. 공격력에 피해, 거부요. 공격력 및 공격 속도. 그러니까 딜러인 것 같아요. 기사니까 그냥 근거리 검사 비슷하게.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백합 느낌이 나서 아주 마음에 들어서 이제 뽑으려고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얘도 아까, 아, 맞네요. 아까 모션 보니까 약간 바늘 같은 거 날리는 모션이던데 이렐리아랑 좀 닮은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카밀이면 롤 카밀인가요? 약간 뭐지? 발을 쓰는 애라서 모션이 비슷한가? 네, 그런 느낌이고, 무려 한 명을 뽑으면 한 명을 주는, 이제 여자친구 한 명을 뽑으면 여자친구 한 명을 더 주는 여자친구 1+1을 시행하고 있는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치명타 확률 증가 이런 것도 있는 거 보니까, 아, 이게 그거구나. 네. 죽음에 이르는 공격을 당하면 딱 한 번, 쿨타임 90초, 그러니까 거의 전투당 한 번 죽지 않고 살아남는, 네, 그런 걸 가지고 있네요. 스킬을 뽑아볼까요? 릴리스도 함께 픽업을 하고 있고요. 릴리스는 제가 아마 있을 거예요. 여기 있죠.
서큐버스 릴리스예요.
그래서 로엔그린만 빠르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재화가 다 되기 전에 나올지.
아, 안 나온 것 같은데? 이거 뭔가, 치지직 하던데? 지지지지지지. 아니, 뭔가 모션이 다르던데, 나오면.
다음 무대는 주군과 함께하고 싶어요.
오, 명함 컷. 아, 원래 좀 잘 나옵니다. 최고등급 캐릭터가. 왜냐면 2%나 돼가지고. 그래도, BT인 것 같네요. 아, 이게 캐릭터 체험에 다 없었던 모션인데도 여기 조금 보여주네요. 이렇게 블랙스완을 소환해서 함께 싸우는 느낌인 것 같고요. 한 개 더 뽑아야 되거든요. 아, 방금 그래서 치지직 하는 번개 모션이 있어야 최고 등급인가 봐요. 치지직 하죠. 네. 요게 있어야 최고 등급이다. 오케이, 컷. 네. 되게 확률은 괜찮은 게임이고요. 로엔그린씨.
오늘은 제가 주군의 파트너인가요?
아, 너는 항상 나의 파트너죠. 요렇게 겨드랑이도, 네, 까고 있는 친구고요. 요렇게 공명이 있습니다. 공명을 하면 이렇게 카드를 줍니다. 이렇게 카드를 줍니다. 카드를 획득하기 위해서 제가 하나를 더 뽑았고요.
저희와 함께 한 곡 어떠신가요?
이렇게 예쁘네요. 스토리 같은 거 없나?
러시아의 여왕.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
에피소드로 봐야 되네. 이것도 업데이트된 게 스킨도 새로 나왔거든요.
요즘에도 가끔 주문하실 거라도
요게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입니다. 그래서 아주 바람직한, 네, 모션이 정말 격렬하게 흔들리는 무언가가 눈에 띄고요.
열심히 일해서 돈을 잔뜩 벌 거예요.
<laughs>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스킨이 나왔을 거예요.
아, 뭔가요?
아무튼 요 캐릭터도 이번에 스킨이 나왔습니다. 약간 농 캐릭터로 분류해야 될지, 섹시 slender로 분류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요 정도는 누군가의 수요가 있을 만하고요. 네. 이번에 나온,
주군, 앞으로는 로엔이라고 불러주세요.
오늘 나온 이 캐릭터 좀 많이 마음에 들어서 키워볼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